아니 내가 진짜 이거를 준비하면 느끼는 게 고생하는 건 내가 죽어라 고생하고 꿀 빠는 거는 갑분이 혼자서 제가 꿀 빠는 것 같다니까.
나도 하고 싶어요.
요거 두 개 준비했습니다.
씨유에서 파는 이천구백 원 리얼 피자 더블 치즈맛, 또 하나는 피자 득템 고르곤졸라 이천구백 원 지에스 이십오에서 판매하는 피자입니다.
잘 보면은 얘는 삼 분 삼십 초 돌리라고 해. 얘는 이 분 십 초 돌리라고 한다. 결과물이 처참해. 얘가 여러분들 리얼 피자고 얘가 여러분들 고르곤졸라입니다.
어...
약간 저기 그 일 분대로 각자 맞춰서 좀 돌리는 게 낫지 않나 그 생각 들어.
음.
사이즈가 상대적으로 얘보다는 얘가 커요.
여러분 놀랍게도 아직 이게 맛을 본 게 아니에요.
이제부터 두려움의 식사 시간.
어...
어?
피자 한번.
벌써? 야 벌써 야 이거 저기 그 십, 십 분, 아, 십 분 안에 식었다고 이거를?
<laughs> 잠깐만, 식었어? 저거 몇 분 돌렸다고 했지?
얘가 삼 분 삼십 초, 얘가 이 분 십 초야.
아니 저거는. 자, 이제 한입 한 결과는요?
딱 맛이 그냥 치즈피자 맛인데 굳이 이거를 맛은 있어 여러분들. 딱 냉동 피자 딱 그 맛. 음.
자, 한번 시식.
확실히 여기는 얘보다는 맛이 조금 좀 더 붙어.
음.
씹히는 맛이 있고 재밌다, 좀 맛있다 딱 그 느낌 들어. 둘 다 나쁜 건 아니야 여러분들. 한쪽은 안주용, 한쪽은 식사용이야. 어.
<laughs>
자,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과 상황에 따라서 알아서 여러분들 선택해 드세요.
어.
자, 여기서 끝.